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비유를 들자면 일종의 상수도 시스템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흐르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요. 또 어느 정도 노폐물을 또 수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혈액순환이 되다가 안 돼요. 막혀요. 혈액이 가다가 와류되면서 잘 흐르지 못하면 그때 어떤 게 생길 수 있냐면 혈액 찌꺼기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는 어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혈. 서양학적 용어로 말하면은 혈전인데 아주 아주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모래알 정도 크기, 그보다 더 작은 정도 미세 혈전이라고 할 수 있고요. 혈액순환이 안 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 저리고 시리고 아픈 증상이에요. 여러분 혹시 독감을 앓거나 아니면 예전에 뭐 코로나를 앓고 난 후에 갑자기 냄새가 잘 안 맡아진다거나 맛을 잘 못 느낀다거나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 경우에도 우리 몸에서 그때 바이러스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급격하게 일어나면서 아마도 미세하게 이런 어혈, 혈전 찌꺼기 같은 것들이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신경으로 가는 혈관을 막아서 미각과 후각 상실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치료할 때는 단순히 그냥 염증 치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미세혈전을 없애는 치료도 같이 해야 미각과 후각이 돌아올 수가 있어요.